제가 어제 2조 8천억에 구매내기 걸고 잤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를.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2조 1,000억까지 떨어져 있는 거야. 엄청 내려가 있는 거야, 이게. 어? 뭐야? 내가 건 거 어디 갔지 했는데 나는 걸려있고 이거 가격 엄청 내려가 있고, 심지어 일진이 아까 2조 8천억에 있었어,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난 2조 8천억에도 사고 싶지가 않은 거야. 뭔가 2조 8천억도 살짝 좀 아쉬워. 이제 슬슬 신규품이 빠졌잖아. 분명히 나중에 내려오면은 오진을 이 가격에 사고도 남을 거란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너무 비싸게 사고 싶지가 않더라고. 그리고 오늘 또 캠벨을 보내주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를 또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의 스케줄을 먼저 해보려고 해요. 자, 보시죠, 여러분.
홍방님 슈퍼.
이분이 2700포를 두 개를 갖고 왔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교환권도, 와, 야, 너무 많이 쓰셨는데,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쓰셨어요? 자, 우선은 그래서 빠진 거 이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2700 3개 까는 거야? 여기서 만약에 손흥민이 뜬다면? 여기서 만약에 손흥민 뽑아? 근데 그러면 영진에 사는 건 좀 오바야. 아, 너무 양아치고. 그러면은 일진에 사겠습니다. 선수 확률은 동일입니다. 하지만 TP가 뜰 확률이 70%고요. 선수가 뜰 확률이 30%이기 때문에 진짜 잘 안 떠. 야, 이거 뭐 말차만 이렇게 나오냐? 화이트 좀 나와야 되는데 화이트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야, 이거 버그 아니냐? 이 정도면? 화이트 이거 비율 실화야? 너무 심한데? 이상할 수 있어. 근데 파워는 진짜 기깔 날 거야. 우선까지 있으면. 야, 여기는 귀신같이 화이트 많이 나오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알아야지. 나이스. 말차 다시 역전했고요. 다크 잘 나오고. 아, 이러면 가운데서 다크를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야, 여기 다크 좀 나와야 돼. 가운데에서 다크 이렇게 안 나오면 안 돼. 화이트랑 다크 위주로 나와야 돼, 여기서. 다크를 미리 먹어놔야겠다. 오, 나이스! 다크 하나 먹었고. 아니, 오, 나이스! 야, 다크, 야, 5세트 맞췄어, 미친. 과연 4200장이었잖아요. 4200장이면 4200포인트 이상 가야 되는데, 나이스! 자, 300이 딸기에서 한 번도 안 나와주는 건 조금 많이 서운하긴 한데, 진짜 그 서운한 거를 보여주네요. 맞네. 이러면, 기적으로 한번 보지. 여기서, 화이트. 아이씨. 자, 우선은 여러분 4200포인트, 4200포인트이기 때문에 2700 이거 하면 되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2700 3개 하면 되죠, 오늘. 2700 3개랑 나머지는 20%로 가면 되겠다, 여러분. 나머지 20%로, 그치? 형, 대학 겁나 힘들다. 적응이 안 돼. 왜? 대학 좋지 않아? 야, 동아리 들어가는 게 좋아, 동아리. 소심한 성격이라 사귀기가 너무 힘들어. 아이, 근데 이겨내야 돼. 소심한 성격인 분들도 이겨내야 돼. 군대 갔다 오면 괜찮아진다. 군대 갔다 온 사람과 안 갔다 온 사람 차이 커요. 소다형 봐. 군대계 꼰대잖아. 군대 갔다 오면 조금 어른스러워지는 게 있어요. 근데 솔직히 여러분, 공익 갈 수 있잖아요? 무조건 공익 가세요. 군대 뺄 수 있으면 무조건 빼세요. 네, 솔직히 시간 아깝긴 해. 요즘 아무리 좋아졌다고, 군대가 아무리 좋아졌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병이 있거나 아픈 데가 있어. 근데 그거를 이겨내면서까지 군대를 가는 건 좀 오바입니다. 안 갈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나아요. 하지만 갔다 온 사람 입장으로서 미래 제 딸내미가 남자친구 데려왔는데 군대를 안 갔다 왔다. 저는 결혼 안 시킵니다.
네. 자, 우선은 올까기를 못해. 우선 20% 올까기를 지금 못해요. 왜냐면 지금 2703개부터 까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가보자. 제발! 30% 확률로 얼토티인데 3개 까면 솔직히 하나 나와야 되잖아요, 여러분. 아, 이거 올까기 하면 하나 나오려나? 어떻게 할까, 이거? 아, 올까기는 좀 오반가? 하나씩 할까요? 올까기 할까요? 편히 가시죠. 아, 한 방에는 좀 오바야? 오케이. 야, 그냥 하나씩 까자. 올까기 했는데 TOTY 안 열리면 너무 허무한데, 야, 그것도 맞긴 하다. 오케이! 첫 번째 2700포인트 보상! 자, 바로 가자. 잠시만요. 흥민이 형, 계주분이 손흥민 나오면은 주신다고 했거든요? 제발! 하나, 둘, 셋, 가자! 흥민이 형, 가! 나이스! 야, 떴다! 떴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야, 잠시만. 야, 이거 진짜 흥민이 형 나오면, 야, 이거 레전드다. 가림막 한 번에 빼보자. 아, 제발 스페인 꺼지고, 포르투갈, 대한민국, 잉글랜드 이렇게. 자, 갑니다. 하나, 둘. 흥민이 형, 이번에 골 넣으셨잖아요. 파넨카킥 나와주세요. 둘, 셋. 야! 와! 야, 손흥민 나왔어! 야, 뭐야! 야, 진짜 흥민이 형 떴어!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그럼 나 주시는 건가? 어? 이거 주시나요? 와, 미친! 아니, 진짜 뜬다고? 와, 야, 진짜 소름 돋았어. 야, 저 소름 돋았어, 여러분, 진짜로. 야, 미쳤다, 진짜. 와, 미친! 저, 영진에서 하는 거 좀 오바니까 제가 일진을 사긴 할 텐데 혹시 그때 가로채기 당하면 어떡하죠? 2조 6천억, 2조 9천억은 솔직히 너무 비싸서 잘 안 당하게끔 저랑 따로 카톡을 하면서 그때 한번 가시죠. 영진 상한도 좋다고요? 진짜요? 아, 진짜 영진 상한도 괜찮나요? 아니, 그러면 제가 이번 지금 나머지 두 개에서 얼토티 하나 더 뽑으면 영진 상한에 주셔도 되는데, 만약에 둘 다 TP 나온다 그러면은 제가 그래도 일진에 좀 더 비싸게 사겠습니다. 저도 캠벨 팔진을 드리긴 해도 너무 이게 싸게 사면은 좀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나온다 그러면 진짜 영진 상한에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우선 편하게 하겠습니다. 네, 이번 거는 편하게 가. 괜찮아! 하나 더 남았어요, 여러분. 올까기 가자, 이번엔. 여러분. 20호랑 다 같이 가자. 왜냐면은 2700에서 TP가 나왔는데도 20호에서 토티가 나오면 나 혼자 기대를 하고 혼자 지랄 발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인정? 딱 열렸는데 갑자기 윈터 전광판 나온다? 아, 그럼 바로 그냥 말도 안 되긴 해. 자, 갑니다. 토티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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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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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잉글랜드 아니니까 잉글랜드 선수가 오히려 벨링엄이 나오면 진짜 개꿀인데. 어? 아, 오른쪽이 첼시네. 나이스! 야, 미쳤다 오늘. 야, 뭐야? 진짜 왜 이러지 오늘? 야, 나쁘지 않아. 그래도 개꿀이지. Yes! 좋았다. 저 이거 가져가도 될까요? 저 이거 갱신이 이제 곧 되기 때문에 지금 팔면 되겠습니까? 아, 이거 제가 이거 곧 갱신이라 가져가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아! Yes! 근데 들어갔는데 갑자기 내 거 구매 안 돼 있고.
으아! 제가 직접 뽑아서 가져왔습니다. 야, 이거 진짜 레전드다. 와, 드디어. 야, 이게 어떻게 뜨냐. 아니, 왜냐면 여러분 서로 말을 좀 했었어요. 카톡에서 제일 좋은 그림은 손흥민 뽑아서 가져가시는 거죠, 막 이런 말을 그냥 했거든. 솔직히 그냥 장난 반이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근데 야, 이게 진짜 와, 어떻게 이게 되냐. 감사합니다. 저한테 이런 큰 스케줄과 손흥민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야, 이것도 그냥 진화해서 쓰셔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근데 이거 안 쓰실 거예요? 파머가 RM이 안 돼서. 아, CAM이 RM이 안 되는구나. 이참에 424로 가시는 <laughs> 424로 가서 CAM을 2명을 쓰는 방법도 있긴 하네요. 야, 나 가슴 떨리네. 진짜 미쳤다. 오늘 뭐야 이거. 와, 이게 이렇게 뜬다고? 캠벨과 맞교환인가요? 아, 맞죠, 맞죠. 캠벨 지금 이원상 선인데 누가 갑이지? <laughs> 에이, 그럼 너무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제가. 근데 와, 너무 축하드립니다. 야, 진짜 뽕맛 개지려요 여러분, 진심으로. 와, 이거 씨. 여기 이제 캠벨까지 들어오면, 아, 이게 딱 완성되는 거구나. 찐 완성본은 케인 벨링엄을 얼토티로 바꾸는 거라고? 지금 파머가 생겼기 때문에 케인 벨링엄까지 해가지고 케인 벨링엄 파머에서 토티 3레벨까지 받는 거 개꿀 아님? 너무 강한가? 나중에 이제 완성본은 이렇게 되는 거네. 어, 연유라 뭐야 이거? 아니 뭐, 야, 뭐 왜, 야, 79,000원을 뭐야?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냐? 아니 뭐야, 내가 또 하필 또 일어나기 힘들게 지금 내가 고추가 좀 이렇게 지금 히트텍을 입어가지고 지금 약간 좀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지금 고추 보면 안 된단 말이야. 아, 고마워. 하여튼 너무 나이스! 감사합니다, 패디님! 본계정 영입 성공!